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주님께 예배함으로 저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으로 나아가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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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저희의 그 결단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제가 늘 주님과 항상 곁에 있을 수 있도록 저희의 믿음을 날마다 더욱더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늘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삶의 어려움과 또는 고난에 저희가 마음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늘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사랑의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더욱 큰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이 저희에게 찾아오더라도 늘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과 함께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멋진 신앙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뭔가 마음이 아프신 분들 주님께서 다 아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희가 더욱더 기쁨과 감사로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 저희와 늘 함께 하시고 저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는 전도사와 함께 하시고 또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과도 함께 하셔서 이 시간이 주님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예레미야애가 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겪은 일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주십시오. 유산으로 받은 우리 땅이 남에게 넘어가고 우리 집이 이방인들에게 넘어갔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가 되고 어머니는 홀어미가 되었습니다. 우리 물인데도 돈을 내야 마시고 우리 나무인데도 값을 치러야 가져옵니다. 우리의 목에 멍에가 매어 있어서 지쳤으나 쉬지도 못합니다. 먹거리를 얻어서 배불리려고 이집트와도 손을 잡고 아시리아와도 손을 잡았습니다. 조상들이 죄를 지었으나 이제 그들은 가고 없고 우리가 조상들의 죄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종들이 우리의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그들 손에서 우리를 구해줄 이가 없습니다. 먹거리를 얻으려고 쫓는 자의 칼날에 목숨을 내겁니다. 굶기를 밥 먹듯 하다가 살갗이 아궁이처럼 까맣게 탔습니다.
시온에서는 여인들이 짓밟히고 유다 성읍들에서는 처녀들이 짓밟힙니다. 지도자들은 매달려서 죽고 장로들은 천대를 받습니다. 젊은이들은 맷돌을 돌리며 아이들은 나무찜을 지고 비틀거립니다. 노인들은 마을 회관을 떠나고 젊은이들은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즐거움이 사라지고 춤이 통곡으로 바뀌었습니다. 머리에서 면류관이 떨어졌으니 슬프게도 이것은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우리의 가슴이 아프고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눈이 어두워집니다. 시온산이 거칠어져서 여우들만 득실거립니다. 주 하나님, 영원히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의 보좌는 세세토록 있습니다. 아멘. 최근에 학교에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악과 고통에 관하여 토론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악과 고통이 어찌하여 이 세상에 계속해서 생겨나며 하나님은 어찌하여 그러한 악의 문제에 관하여 방관하시는 것처럼 계시는가 하는 물음을 가지고 토론을 한 것입니다. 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에 계속해서 생겨나는 악한 일들에 대해 어찌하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바라만 보고 계시느냐고 말하며 신 존재에 대해서 회의적인 이야기들을 합니다. 한편으로 그러한 악한 것들조차 만들어내는 신을 과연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느냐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몇 주 전에 한국에서 안타까운 사고를 당한 사람들에 관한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새벽 예배를 마치고 횡단보도를 걸어가던 육십 대 여성 두 명과 칠십 세 여성 한 명이 달려오던 차에 치여 모두 사망하고 말았다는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당시 신호등은 파란불의 보행자 신호였으며 사고를 낸 사람은 팔십 대 남성으로 음주는 하지 않았고 골프를 치러 가는 길에 신호와 보행자를 보지 못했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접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놀러 갔다 오는 길도 아니고 하나님께 이른 새벽부터 예배드리고 오는 길이었는데 왜 하나님은 그들을 지켜주시지 않으셨는가? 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던 그들에게 그러한 끔찍한 일이 일어나야만 했는가? 이러한 생각들이 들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저도 모르게 들곤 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비단 뉴스에서 접한 이 안타까운 사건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경험하고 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크리스천으로서 우리는 이러한 악의 문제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다양한 신학적, 해석학적, 인문학적, 철학적 방법론을 가지고서 이러한 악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특별히 예레미야애가 오 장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이 문제에 대해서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한 직후 이를 바라보며 예레미야가 슬픔 가운데 기록한 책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읽다 보면 예레미야와 이스라엘 민족이 겪고 있는 어려움 가운데 예레미야가 느끼는 슬픔의 감정을 느낄 수 있고 또한 그 어려움 가운데 그가 어떻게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 장의 말씀을 보시면 나라를 잃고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했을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유산으로 받은 땅이 넘어가고 아버지가 없는 고아가 되고 물을 마시려고 해도 돈을 내야만 하고 목에는 멍에가 매어 있어서 지쳐도 쉴 수가 없습니다. 밥을 먹지 못해 굶주리고 젊은이들은 노예로 팔리고 지도자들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예레미야의 고백을 보며 우리는 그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원망스럽지 않았을까요? 그들이 당한 문제를 생각하며 세상을 원망하며 구해주지 않는 하나님을 비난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들에게 일어난 악한 일들에 대해 생각할 때 놀랍게도 예레미야는 그 악의 문제를 하나님 탓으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들이 겪고 있는 악의 문제의 원인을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의 내면에서 찾으려고 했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머리에서 면류관이 떨어졌으니 슬프게도 이것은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우리의 가슴이 아프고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눈이 어두워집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악의 문제에 대해 해석하는 예레미야의 시각은 정말 놀랍습니다. 그는 모든 고통의 원인이 바로 사람들 자신들에게 있다고 해석한 것입니다. 저 또한 예레미야의 생각에 동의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우리들 안에 내재한 이기심이나 교만한 마음이 계속해서 세상에, 세상에 죄와 그로 인한 고통을 불러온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종교를 살펴본다면 불교에서 붓다 역시 예레미야처럼 악과 고통의 문제의 원인을 인간 내면에서 찾습니다. 불교는 인간 내면에 있는 탐욕, 욕망, 열망 등이 우리가 겪는 온갖 고통의 비극의 실제적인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재미있게도 야고보서에서도 비슷한 말이 나와 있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런데 이러한 고통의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에는 불교와 기독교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불교는 고통의 원인인 이기적인 탐욕과 집착은 결국 무지에서 비롯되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지란 만물이 다 변하기에 인생은 무상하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교에서는 그 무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인생 무상을 깨닫고 모든 소유욕과 감각적 쾌락을 추구하려는 욕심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불교는 인간 스스로 자신의 죄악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는 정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 스스로가 자신의 죄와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그 모든 죄에서 자유를 얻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기독교는 인생 무상에만 집중하는 대신 내세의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과 이 땅에서 이루실 예수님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분명하게 목적을 가진 삶을 살아갈 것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서 죄악이 만연한 세상에서 예레미야는 어떠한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을까요? 자신들의 죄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돌아보며 예레미야는 그러한 자신들을 돌봐주고 구원해 주실, 구원해 주실 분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십구 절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자신들을 영원히 다스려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고통에서 건지시는 분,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위로자였던 것입니다.
몰트만이라는 신학자가 우리와 함께 고통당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일어나는 악의 문제에 대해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악한 일들로 인해 고통당하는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공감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렇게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죄악에서 우리를 건지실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증언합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서기관들에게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그들에게 알게 하시려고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악의 문제의 원인이 되는 우리의 탐욕과 이기심의 죄를 용서하고 새롭게 하시는 권능을 가진 예수님은 죄 가운데서 허덕이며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자신에게 나아오라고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세상에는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으로 인해 죄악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 또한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져서 우리의 본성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어느새, 어느새 이기심과 탐욕에 빠져 죄악된 일을 저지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죄악된 개인들이 모여 전쟁과 핍박과 살인과 강도와 같은 사회적 죄악들을 일으키는 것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목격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한 죄악의 사슬을 끊을 수 있는 권세를 가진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또한 분명히 우리를 죄의 고통 가운데서 돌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돌아보시, 돌아보심을 부르짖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일어나는 악의 문제를 바라볼 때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먼저 그러한 악의 원인이 바로 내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겸손, 겸손한 가운데 회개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부-, 부르짖을 때 나를 죄로부터 회복시키시고 그 고통의 사슬을 끊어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의 사슬에서 끊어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이 넘쳐나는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나쁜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된 것들의 원인이 혹시 나의 마음 가운데서 일어나는 죄악된 죄의 본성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님을 아닌지 다시 한번 기억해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손길을 내미시는 그 하나님을 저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죄로 넘어지며 연약한 우리에게 믿음과 용기와 힘을 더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주님을 의지하며 죄악을 이겨나가고 나 한 사람의 변화가 세상을 바꾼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은혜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 죄의 유혹 가운데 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과 은혜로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